자, 오늘 어항 청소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보시다시피 이끼가 장난이 아닙니다. 조금 귀찮아서 내뒀더니 너무너무 심하게 이끼가 껴서 청소를 할 건데, 청소에 앞서 거북이 등짝의 이끼를 제거하는 모습을 찍어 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자, 여기 거북이 보이시죠? 일단 건져 보겠습니다. 올라왔습니다. 이끼 장난 아닙니다. 이끼. 자, 이 녀석은 머스크터틀입니다. 일단 세면대에 놓고 솔로 등짝을 빡빡. 얘는 레이저백입니다. 그레이색인데 이끼가 너무 많이 껴가지고 거의 검정색이 되어 있네요. 자, 얘도 씻어주겠습니다.
자, 깨끗해졌죠? 자, 그레이색. 자, 얘도 이제 다시 투하하겠습니다. 투하. 응? 많이 놀랐나 보네. 자, 요렇게 거북이 청소가 끝났습니다. 이제 어항 청소를 할 건데요. 이건 다음에 찍겠습니다.